창플 멤버십 회원이 되어주세요. 창플 멤버십을 가입해주시면 실제 창업에 유익한 백여 개 이상의 비공개 영상과 실제 예비 창업자와의 상담을 통한 지극히 현실적인 질문, 그리고 저의 답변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창플 멤버십 혜택 링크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 창플 구독자분들의 회원가입은 양질의 창플 컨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창플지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한 달 평균 이백오십만 원씩 뜯기는 프랜차이즈 가맹점들이라고 지었습니다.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라 뉴스 기사입니다. 여기서 차액 가맹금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가맹금이라는 거는 내가 창업을 할 때 가맹비라든지 교육비라든지 무슨 물류 보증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가맹금이고, 차액 가맹금은 사실상 다달이 본사에다 내는 돈이에요. 근데 일반 점주들은 다달이 얼마를 내는 걸 모르죠. 물류 공급을 하는 데다가 다 이윤을 집어넣어서 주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겁니다. 원천 징수를 하는 거죠. 여기서 또 점주들은 뭐 로열티 이런 정도는 알겠죠. 로열티는 또 별도예요. 차액 가맹금과는 별도의 비용입니다. 상표권 사용료나 뭐 상권 보장의 의미, 지속적인 관리 뭐 이런 것들 항목으로 받는 게 로열티고, 그런 것까지 합하면 대략 뭐 한 달에 뭐 삼백만 원 이상도 갈 수가 있습니다. 평균을 얘기하는 거예요. 평균. 로열티가 없는 본사들이면 또 로열티를 안 받아서 좋은 회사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결국 차액 가맹금, 물류에 녹여가지고 그만큼 받겠죠. 어쨌든 그 수익은 딱 지켜지는 겁니다. 만약에 원천 징수가 아니라 한 달에 이백오십만 원씩 입금을 해라, 이렇게 되면은 아마도 프랜차이즈를 안 할 사람들이 정말 많아질 거예요. 근데 원천 징수를 해버리니까 초보들은 모르죠. 그냥 브랜드 평균 이백오십만 원씩 딱 빨대 꽂혀서 계속해서 나가는 겁니다. 이 차액 가맹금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업종이 공교롭게도 치킨이나 피자나 뭐 제빵이나 커피나 정말 초보들, 서민들이 창업을 하는 그런 업종들인 거고, 그 브랜드를 가지고 그 업종으로 하는 사업이 수익이 제일 많이 되기 때문에 그 업종으로 하는 프랜차이즈 본사도 굉장히 많은 거예요. 특히 대기업 프랜차이즈는 다 그런 업종으로 하죠. 한마디로 돈이 되니까 프랜차이즈 본사도 많은 겁니다. 그래서 경쟁은 더 심하죠. 근데 다달이 평균 뭐 이백오십만 원, 삼백만 원 그것만 내는 걸까요? 프랜차이즈 본사는 결국 이 차액 가맹금을 더 많이 먹으려고 하는 노력들을 합니다. 그럼 차액 가맹금이 더 많아지려면 어떤 전략을 짜야 될까요? 치킨 한 마리를 팔면 삼천 원이 들어온다고 치자고요. 열 마리면 삼만 원이에요. 백 마리면 삼십 마리잖아요. 그럼 결국 매출이 높아지게 되는 전략을 짜게 될 수밖에 없어요. 매출이 높아져야 차액 가맹금이 높아지는 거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상권을 좋은 데 들어가, 입지를 좋은 데 들어가야 되고, 배달도 장려를 해야 되고, 쉬는 날도 없애야 되고, 광고도 이빠이 때려야 됩니다. 그 돈 다 누가 내죠? 다 점주가 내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권 입지에 좋은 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투자비가 많이 들 거고, 배달 깃발료, 뭐 수수료도 매출 따라서 정비를 해서 올라가니까 또 그 비용도 나갈 거고, 이게 주인인지 노예인지도 모르고 하루도 안 빠지고 하루 종일 일하는 노동 강도를 견뎌내야 되고요. 매출을 위한 광고 때문에 광고료도 더 내야 돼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 매출을 감당하기 위한 인건비를 또 써야 됩니다. 그러면 그 투자비는 누가 부담하죠?
깃발료, 수수료, 그럼 누가 부담합니까? 그 노동강도 누가 부담하죠? 그 광고료 또 누가 부담하죠? 그 인건비 누가 부담하죠? 이거 다 점주가 부담하는 겁니다. 본사 부담은 없죠. 본사는 매출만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정비례해서 수익이 올라가는 구조인데 점주는 아니에요. 간혹가다 뭐 광고비 공동 부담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글쎄요, 광고비 같은 그런 숨겨져 있는 금액은 표면적인 금액하고 내면적인 금액이 좀 틀립니다. 어차피 결국엔 가맹점이 부담합니다. 근데 그 광고 때문에 매출이 오르면 그에 따른 비용도 같이 늘어나죠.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 뭐 쿠폰을 발행한다, 매출을 높이기 위해서 혜택을 준다, 뭐 이런 것들 다 점주가 부담하는 거잖아요. 본사는 어쨌든 같이 부담한다고 해도 매출이 높아지니까 상쇄되는 게 있지만 점주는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심지어 그런 행사들 때문에 결국 손님들을 미리 땡겨 쓰는 이런 짓까지 하는 그런 점들도 되게 많지요. 사실상 지금 프랜차이즈가 힘든 건 매출이 안 나와서가 아니라 애초부터 남을 수 없는 구조로 쐐기를 박은 다음에 그 상태로 다 장사를 하고 있기 때문인 거예요. 물론 본사 입장에서도 처음부터 악감정으로 하는 본사는 저 없다고 생각해요. 처음 기획 단계에서는 점주들이 생활비 플러스 알파는 벌 수 있게끔 그렇게 기획이 되었을 겁니다. 처음부터 아유 저 사람 죽여버리자 이러진 않죠. 그렇다고 가맹점이 돈을 마구 벌 수 있는 구조로 해놓지도 않아요. 딱 죽지 않을 만큼 딱 인건비 플러스 알파. 근데 처음에 그렇게 기획했던 그런 환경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수수료 체계도 바뀌고 원재료 상승폭도 바뀌고 인건비도 엄청 오르고 재계약 조건도 달라지고 이러다 보니까 프랜차이즈 가맹점들은 계속해서 피폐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아, 가맹점이 망하니까 본사도 같이 망하냐? 이것도 아니에요. 그런 환경의 변화 때문에 가맹점이 어려운 상황에 도달하게 되면은 본사들은 다시 그때부터 새롭게 기획해가지고 그 망한 가맹점의 점주를 교체하는 작업에 들어갑니다. 고객들은 그 가맹점주 때문에 그 매장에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 브랜드 때문에 사먹는 겁니다. 남고 안 남고의 문제는 본사와 가맹점의 문제지 고객과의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그동안 쎄 빠지게 일한 가맹점주는 그 브랜드를 알리고 그 브랜드 파워가 생기도록 죽어라고 일을 했지만 결국 재계약 시기가 오면 나가던가 교체가 됩니다. 건물주와 세입자 관계도 그렇잖아요. 쎄 빠지게 그 건물에 사람이 오도록 만든 건 세입자인데 결국 그 매장을 키운 세입자는 쫓겨나도 할 말 없죠. 다시 새로운 세입자를 채워 넣으면 되는 거고 말이죠. 그나마 초기 투자금이라도 회수를 한 사람들은 다행인데 글쎄요, 못한 사람 태반이죠. 게다가 그 가맹점에서 하다가 거기서 그 가맹점도 못하고 탈락된다는 얘기는 그동안 본인이 노력했던 그 정성과 열정을 쏟았던 그 시간들, 투자금, 내 청춘, 세월, 이게 송두리째 없어진다는 걸 의미합니다. 창플치킨 문정점을 제가 지금 십 년 동안 운영했다 치자고요. 그러면 어쩌저쩌한 이유로다가 제가 창플치킨을 폐업하고 그냥 자영업자에서 지금 자연인이 됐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저 짜여진 상태로 그 시간에 가서 기름 갈고 튀기고 배달하고 포장하고 이런 것들을 제가 지금 십 년 동안 했잖아요. 그럼 기계처럼 그렇게 일을 했으면은 보통 어떤 일이든지 십 년 정도 하면은 누구한테 줄 명함이라도 좀 있어야 되고 고생했다 이런 소리도 좀 듣고 뭐 이런 거라도 좀 있잖아요. 근데 이제는 창플치킨 문정 점주라고 하는 그 타이틀도 없어졌어. 십 년 장사를 했음에도 자기가 한 거는 결국에는 그 주방이랑 이 홀에서만 그냥 죽어라고 한 것밖에 없지, 사실 십 년 전이랑 지금 뭔가 내가 달라진 게 얼마나 있을까요? 또 프랜차이즈 가맹점이었기 때문에 스스로 한 건 아무것도 그냥 하라는 대로 했기 때문에 스스로 이제 내가 혼자 스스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나이만 십 년을 더 먹었고 십 년짜리 경력자 돼버렸네. 이건 그냥 초보도 아니고 이건 중고 초보라고 보는 겁니다. 중고 초보. 이 중고 초보들은 결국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결국 또 초보답게 또 프랜차이즈 가맹점을 하기 위해서 여기저기 기웃거리지만, 십 년 전 초보였을 때는 그래도 퇴직금도 있었고 나름 모아놓은 거라도 있어가지고 나름 매출이라도 보장되는 프랜차이즈를 했지만, 지금은 그때보다 돈도 없어서 매출도 보장이 안 되는 중소 프랜차이즈를 기웃거리는 거죠. 경험을 했지만 경험이 없는 중고 초보가 다운그레이드된 프랜차이즈를 선택했고요. 이제는 그 전보다 더 허접하게 시스템화되어 있는 중소 프랜차이즈에 어정쩡하게 매출 내고 어정쩡하게 뜯기고 어정쩡하게 살아가는 상황이 반복되는 겁니다. 차액 가맹금, 그 차액 가맹금 상승을 위한 그 매출을 일으키기 위한 노력들, 매출 발생하기 위한 그런 고정비들, 인건비, 수수료, 광고비 이런 것들만 아꼈어도 밥은 먹고 살 수 있었던 사람들이 결국 저 굴레 안에 빨려 들어가가지고 그냥 계속 쳇바퀴 돌면서 사는 그 상황, 그리고 그 삶의 악순환. 누차 얘기하지만 초보라고 한다면 프랜차이즈를 조심하세요. 매출이 능사가 아닙니다. 고수들이라면 프랜차이즈를 이용할 수가 있어요. 아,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개발하고 하는 것보다도 거기에 대한 좀 베네핏을 주더라도 난 이걸 이용해서 난 돈을 벌 거야. 자산을 증식하는 포트폴리오로서 얼마나 유용합니까, 프랜차이즈가. 근데 고작 딸랑 하나 매장 가지고 이런 분들이 문제라는 겁니다. 고수 창업자들은 프랜차이즈가 생존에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지만, 생존 도구가 아니라 수익 도구가 될 수 있지만, 꼴랑 매장 하나로다가 자기 삶을 살아야 되는 이 초보들한테는 그저 빨대 꼽혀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멍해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본인을 초보라고 생각한다면 프랜차이즈 창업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